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일 호선인 장항선의 역세권으로 온양 온천역과 시외버스와 고속버스 터미널이 가까이 위치한 아산 도심생활권의 한신더휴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는 아산시청역이 위치한 도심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인근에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어 아산의 신흥 주거벨트를 형성하게 됩니다. 분양가는 삼억 육천삼백만 원부터 조성되어 있으며 층에 따라 금액이 상이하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일천만 원으로 계약서가 발행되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문의 주셔서 프리미엄 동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충남 아산시 권곡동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 층까지 총 일곱 개 동에 육백삼 세대를 분양하는데요. 아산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팔십사 타입과 구십구 타입의 구성과 남향 위주의 단지 설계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A타입부터 E타입까지 다양한 유니트 구성으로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은데요. 근거리에 아산 시민들의 휴식 공간인 권곡 문화공원이 위치해 있어 힐링이 가능한 그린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도보권에 위치한 아산 터미널과 일 호선 온양 온천역이 가까워 지하철 이용이 편리한데요. 천안 아산역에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이용이 가능해 광역 이동이 용이합니다. 곡교천로와 이순신대로, 온양 순환로를 통한 아산 시내로의 접근이 유리하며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로의 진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풍기역의 신설과 당진 천안고속도로의 개통 예정으로 더 큰 발전이 기대됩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는 온천시장, 롯데마트, 이마트, 신세계 백화점, 롯데시네마 등의 쇼핑 생활시설과 문화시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아산시청과 경찰서, 보건소와 지방법원 등의 행정시설까지 겸비한 중심 상권으로의 접근이 우수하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요. 권곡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충무초와 아산 중고교, 한올 중고교가 위치해 있어 우수한 교육환경을 자랑합니다. 탕정 디스플레이, 나노시티, 삼성 디스플레이 등 인근에 다양한 기업체가 위치해 있어 배후 수요가 풍부한데요. 직주 근접의 워라밸 라이프가 실현 가능합니다. 비규제 지역으로 전매가 가능하며 일천만 원 계약금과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의 모델하우스 바로 예약은 대표번호 일육사사 일육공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